공모전 동아리가 있는데 학생들이 상도 많이 탔고 공모전을 나가면서 뭐 스펙도 쌓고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 광고홍보학과에 오면 이제 교수님과 또 선후배들과 같이 취미 생활도 공유할 수 있고 또 학과 정보에 대해서도 또 유익하게 알 수 있습니다. 또 우리 광고홍보학과에 입학을 하게 되면 축구 동아리나 또 체육대회 같은 이제 활동적인 활동도 같이 연계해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또 우리 광고홍보학과 자체가 미디어나 마케팅 쪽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대회 같은 것도 더 다른 학과에 비해서 많이 참가할 수 있는 그러한 조건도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 광고홍보학과는 교수님들과의 피드백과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교수님 한 분 한 분이 광고홍보학과에 재학 중인 학생들 한 명 한 명씩 다 사회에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발판과 또 정보를 제공해 준다는 점에서 굉장히 높은 장점이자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광고홍보학과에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 있는 어떤 이론적인 학문이나 현장 실습, 인턴 학습, 또 그 외에도 직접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이피피와 같은 여러분들 학습과 관련돼서 모든 학점을 딸 수 있는 그러한 기획이 저희 가톨릭관동대학교 광고홍보학과에서는 가능합니다. 저희 광고홍보학과에 오시면은요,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광고대행사의 광고 AE, 광고 PD, 카피라이터, 광고 마케터가 있습니다. 어, 온라인 사회에서 가장 인기 있는 직종이라고 불려지는 IR 전문가나 온라인 PR 전문가, 이 밖에도 에이전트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소화하실 수 있는 직업군에 속합니다. 많은 부분들을 실습을 통해서 배우시고 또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 작업을 통해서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컴퓨터 디자이너나 광고 디자이너, 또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다양한 그래픽 디자이너 직업군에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취업에 진출하실 수가 있고요. 방송국이나 영화사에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직업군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